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고이 모의고사 이천십구 학년도 우리 구월이었죠. 자, 요약문이 아니지. 그 다음 넘어가 작문인데, 작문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제목 묻는 거 사십일 나올 거고, 사십이 번에 어휘 문제 있죠. A, B, C, D, E 밑줄 되어 있는 거. 어휘 문제 밑줄형이든 아닌 선택이든 간에 어쨌든 항상 주제를 바탕으로 봤을 때 반의어 들어있는 거 아닌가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늘 반의어 코드입니다. 그냥 이상하니까 고르는 게 아니야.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반대말 한번 넣어봐야 돼. 무슨 얘기인지 같이 가볼게요. 제일 처음 가서 보니까 it is not uncommon. 해석 어떻게 했어? Not 부정어, uncommon 부정어. 해석하면은 흔하지 않은 게 아니다. 헷갈리면 그냥 부정, 부정 지워버려. 한마디로 흔하대. 그냥 흔한 일이야. 뭐 하는 게? 듣는 거죠. 이야기하는 것을. 근데 뭐라 얘기하는데? How lucky we are. 우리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to live in, 살게 되어서 이러한 시대에. 지금 이 시대가 왜 좋죠? 과학적 그리고 의료적인 발전에 있는 시대에 살게 되어서 얼마나 운 좋은지 이런 거 듣는 거 흔하대. 근데 이런 시대라는 거는 where 뒤에 보니까 antibiotics, 항생제와 그리고 백신 같은 것이 우리가 더 오래 살 수 있게 해주죠. 그럼 지금 우리가 왜 운이 좋은 거였어? 의료와 과학 발전 덕분에 오래 살 수 있으니까 라고 하고 나서 while 반면에 우리의 불쌍한 선조님들은 were lucky, 운이 좋은 거였대. To live past the age, 삼십오 세만 지나 살 수 있어도 참 운이 좋았는 그런 시대였대 라고 하고 나서 근데 필자가 보기에는 well, 근데 글쎄 이것은 사실이 아닐 수 있대. 그럼 앞에 나온 이야기에 우리는 장수하고 있고 선조들은 삼십오 세면 꽥 죽었다. 이 얘기는 사실이 아닐 수가 있어 라고 하고 나서 진짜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at best, 이거 묶어서 외워놓으시고요. 기껏해야, 즉 최고로 가봤자 이 뜻입니다. 기껏 해봤자 그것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oversimplifies, 과도하게 단순화시키는 거래, 복잡한 문제를. 그리고 at worst, 가장 최악인 경우에는 그것이 it is 명백한 잘못된 표현일 수도 있대. 통계에 있어서. 우선 A가 만약에 좀 애매한 친구였다면은 이거 반대말 넣을 수 있어야겠죠. 과도하게 단순화시킨 거. 반대말은 뭐야? 과도하게 복잡하게 만드는 게 되겠죠? 그럼 만약에 바꿔서 해석하면은 기껏 해봤자 그렇게 우리는 운이 좋고 선조들은 빨리 죽었으라 생각하는 것은 복잡한 문제를 과도하게 복잡하게 만든다. 말이 안 되죠. 뒤에 복잡한 문제였기 때문에 과도하게 이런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시킬 뿐이다. 이게 되긴 해야겠죠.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확실한 근거 확인하기 위해 계속 가볼게요. 뒤에 넘어가서 보니까 Did ancient humans, 진짜 우리의 선조들, 고대 인간들은 진짜로 just drop dead, 갑자기 꽥 죽었을까? As 뭐 했을 때? 그들이 they were entering their prime. Prime이 최고조의 시기니까 한 삼, 사십 대 이쯤 되겠죠. 가장 정점 나이 때 들었자마자 바로 죽은 게 진짜일까? 아니면 did some live long enough to see a wrinkle? 어떤 사람은 충분히 길게 살았을까? 뭐 할 만큼?
주름살을 볼 만큼 on their face, 자기 얼굴에서 주름살을 볼 만큼 오래 살았을까? 아직 이건 모르겠대. 그러면서 it would appear, 이렇게 보이고 있죠. that 뒤에 보니 as time went on, 시간 지남에 따라서 conditions, 여러한 상황들, 조건들, 여건들 이런 것들이 improved, 개선되어 왔고 그리고 and 뒤에 보니까 so did, 이때 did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improved 다시 바꾸고 있는 겁니다. 똑같아서 did로 바꾼 것 뿐이야. 그리고 역시 그러하대. 그럼 역시 그러한 거니까 역시 개선되어 온 걸로 보인대. 뭐가? 뒤에 가서 보니 the length of people's lives, 사람들의 삶의 길이, 즉 수명 역시, 아, 수명 역시 길어져 온 걸로, 개선되어 온 걸로 보이고 있다. 맞는 얘기죠. 아까 제일 처음 뭐가 나왔습니까? 우리 시대에는 과학과 의료가 발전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오래 살고 있다. 그 말 나왔으니까 B는 improved 확실히 맞겠죠. 이렇게 보여지긴 하는데 but 뒤에 보니 하지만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니야. 그럼 필자 진짜 하고 싶은 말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닌 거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다? 복잡한 문제를 너무나 단순화시키고 있다. A의 근거가 여기 정확히 있었죠. 그럼 A, B 확실히 맞구나. 통과시킬 수가 있고 이 필자의 진실 따라갈게요. 두 번째 문단 가보자. 그럼 두 번째 문단 가보니까 What is common known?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 무엇으로서? 평균적인 기대 수명이라 알려져 있는 것은 is technically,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기대 수명인데 at birth, 언제의 기대 수명? 태어났을 때 출생 시의 기대 수명을 정확히 얘기해주고 있는 거래. 그러면서 but, 하지만 이러한 출생 시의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is an unhelpful, 도움이 전혀 안 되고 있는 통계야. 만약 그 목표가 to compare, 비교하고자 하는 것이라면 무엇을? 건강과 그리고 장수 되겠죠? 인간, 어른에 있어서. 즉 어른의 건강과 장수를 비교해보고 싶다면은 이렇게 태어났을 때 기대 수명 비교하는 거는 도움이 안 될 거래. 도움이 되는 건지 도움이 안 되는 건지 아직까지 정확한 건 안 나왔으니까 뒤에까지 가봐야겠죠. 뒤에 가보니까 that's because, 도, 대체 도움이 왜 안 되고 있죠? 이유를 확인해보니 a major determinant, 주요한 결정 요소인데 이러한 기대 수명, 태어났을 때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아, 태어났을 때 기대 수명이라는 거에 대한 주요한 결정 요인은 바로 is the child mortality. 아이가 mortal까지가 원래 죽을 운명의 뜻이기 때문에 mortality 하면 죽음이고요. rate가 붙으면은 죽는 비율이니까 한마디로 사망률이라 외우면 되겠습니다. mortality rate, 사망률. 정리하자면은 이 통계가 대체 왜 도움이 안 되는 거하니 기대 수명에 있어서 주요한 결정 요인은 아이의 사망률이야. 근데 그 아이 사망률이 which 뒤에 보니까 우리의 고대 과거에는 was 매우 높았죠. 그렇죠. 옛날에는 거의 한 살 전에 죽곤 했죠. 그렇다 보니까 이것이 즉 아이가 빨리 죽어버리는 것이 skews, skew 뜻 나와 있고 왜곡시킨대. 기대 수명인데 그 기대 수명을 급진적으로 엄청나게 upward, 올리는 식으로 왜곡시킨대. 말이 안 되죠. 잠깐 확인해 볼까? 아까 우리 선조 시대에는 아이가 뭐 했다고? 빨리 죽었다고. 아이 사망률이 높았죠. 그럼 아이가 태어난 순간 죽은 거야. 그럼 아이는 영 세에 죽었다 할게요. 이 A라는 꼬마 아이가 영 세에 죽었어. 영 세에 죽었는데 B라는 어른은 칠십 세에 죽었어. 그러면 이 사람 칠십 세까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A 때문에 평균적으로 둘 다 몇 세까지 산 게 돼? 삼십오 세라는 평균 나오겠죠. 그럼 이거는 전체 평균을 올린 거야, 떨친 거야? 떨친 거죠. 영이라는 것이 칠십을 끌어내리고 있는 거죠. 그럼 upward, 얘가 틀렸구나. 얘를 바로 그래서 downward 바꿔주면서 그와 동시에 뒤에 나온 내용, 그 아이가 너무 어릴 때 죽는 것이 평균을 왜곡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태어난 순간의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unhelpful, 도움이 되지 못한 통계인 거 맞죠? C의 근거 뒤에 확실히 있었고요. 마지막까지 가보자. 자, 끝에까지 가보니까 우리 upward까지 봤고요. 뒤에 보니까 이제 만약 우리가 다시 보는 거야, 이제. 그 추정되었던 최대 수명 기대를 for prehistoric, 선사시대 인간에게 있어서 이제 다시 한번 추정된 최대 기대 수명 확인해 보재. 그렇다면은 그것은 이제 삼십오 세인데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것이 의미하지 않는다는 걸. 뭐를? 평균적인 사람, 그 시대에 살고 있던 평균적인 사람이 삼십오 세에 죽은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걸 이젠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때 죽은 게 아니고 rather, 오히려 그것이 의미해주고 있는 것은 for every child, 모든 아이에게 있어서 어떤 아이들? that 뒤에 보니 died in infancy, 유아 때 죽은 그 아이에게 있어서 또 다른 사람이 might have lived, 살았을 수도 있는 거죠. 칠십 살까지. 이 말 이해돼? 다시 한번 아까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통계를 보는 경우라면은 평균이 삼십오 세인 걸 확인했어. 그럼 삼십오 세인 걸 확인했을 때 그 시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삼십오 세까지 살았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아, 이제 보이는 거는 그 시대 꼬마아이가 빨리 죽었죠. 여기 그 꼬마아이가 영 세에 죽었어. 그럼 영 세에 죽었으면은 평균 되기 위해서 이 사람 뭐 해야 돼? 칠십 살까지 살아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B라는 꼬마아이가 영 세에 죽었어. 마찬가지로 B라는 사람도 칠십 세까지 살아야 되고요. 마지막 C라는 꼬마가 영 세에 죽었어. 그럼 마찬가지 삼십오 세 평균 만들기 위해서 C라는 이 어른도 칠십 세에 죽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되겠죠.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거래 라고 하고 나서 마지막 가보니까 이러한 기대 수명의 통계라는 것은 따라서 어, deeply, 매우 flawed, 잘못된 결함이 있는 방식이죠. To think about, 생각함에 있어서 우리 선조의 삶의 질에 대해 생각함에 있어서 잘못된 방식이다. 끝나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먼저 확실히 풀 수 있는 거 어휘 문제 잘못된 거 있었죠?
뒤에 upward가 아니고 아이가 너무 일찍 죽다 보니까 왜곡시켰는데 평균을 오히려 굉장히 많이 깎아먹었다. downward 바꿔줘야 되고요. 그리고 제목 문제, 주제 문제, 선지 보기 전 한번 생각해보라 했고요. 전체 관통하는 주제 뭐였어? 그렇죠. 하고 싶은 얘기는 한마디로 그 기대 수명 같은 거는 우리가 믿을 수 있어, 없어? 없죠. 막상 그 어린 나이 때 죽었던 아이가 오히려 통계에 있어서 왜곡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이 얘기였고 선지 우선 일부터 가볼게요. 일 번 가서 확인해보니 how, 어떻게 우리가 줄일 수 있을까? 무엇을? 아동 사망률을 줄이는 방법 같은 거 안 나왔죠. 어떻게? 안 나왔고요. 그 다음 이 번 가서 보니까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세요. 아예 주제와 상관이 없네요. 그 다음 삼 번 가서 보니 통계적인 잘못, 얘까지는 좀 나왔죠. 통계 오류가 can undermine, 훼손시킬 수 있대. 근데 무엇을? 뒤에 보니까 연구 윤리학을. 이게 안 되죠. 윤리가 아예 언급이 안 됐어. 이것 때문에 땡이었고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평균적인 기대 수명이 gains, 증가하고 있대. 어디에서? 개발도상국은 나온 적도 없습니다. 땡이고요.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까 기대 수명에 대한 myth. 얘 나왔으니까 정리할게요. myth 기본 뜻이 뭐가 있나요? 신화죠. 여러분들이 원래 알고 있는 그냥 신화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은 신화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 진짜 있는 이야기야, 허구 이야기야? 허구 이야기죠. 허구의 느낌이 있고요. 이러한 기대 수명의 잘못된 믿음. 이 허구라는 것은 땡땡 뒤에 보니까 were our 선조들의 삶이 정말 짧았을까? 여기 대한 답변. 그랬어, 안 그랬어? 안 그랬다가 지문 전체에 대한 내용이었죠. 이렇게 물음표가 들어간 제목 문제에서 선지가 있으면은 여기 대한 답변이 지문 전체에 대한 관통하는 주제가 될 수 있는지 확인해가지고 주제를 파악하고 있는 경우, 아, 주제를 포함하고 있는 답이었으면은 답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대한 답변이 지문 전체였죠. 답 그래서 오 번 가면 되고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